네, 초중등학생을 대상으로 마스크 지급을 의무화하는 조례안이 서울시의회에서 발의됐습니다. 현실적으로 백신 접종이 어려운 16세 미만 학생들을 대상으로 최소한의 건강권을 보장하자는 취지입니다. 이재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박기재 서울시의원이 발의한 의무 마스크 지급 조례안입니다. 조례안에서는 의무 마스크를 코로나 상황에서 등교 수업을 받는 학생을 대상으로 교육감이 지급하는 마스크로 정의했습니다. 대상은 사실상 백신 접종이 어려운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학생들입니다. 교육기본법에 따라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의무교육으로 정하고 있지만 정작 코로나 상황에서 방역 필수품인 마스크 지원은 부족한 것이 현실. 여기에 위드 코로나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방역의 기본인 마스크 지급이 의무화돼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이제 위드 코로나를 맞이해서 아이들이 학교를 가게 됩니다. 그러면 최소한의 방역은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와 중학생에게 이 학생들은 백신을 맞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신으로 보호할 수 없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에게 국가가 또 우리 지방자치단체가 아이들 보호를 위해서, 코로나로부터 보호를 위해서 위생 마스크 반드시 지급해야지 된다.
서울시내 초중등학생 수는 60여만 명. 조례안에서는 초등학생에게 우선적으로 지급한다는 규정을 별도로 넣었습니다. 등교 학생에게 전면적으로 마스크를 지급할 경우 막대한 예산이 필요해 단계적 시행이 필요하다는 취지입니다. 해당 조례안은 서울시의회 재적의원 110명 가운데 3분의 2 이상인 74명이 공동으로 참여했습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